안녕하세요, 지안입니다. 주방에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품, 바로 도마인데요. 다양한 재질의 도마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원목 도마를 쓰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원목 도마는 나무 종류에 따라서 무늬와 색깔이 다양하고 단단한 정도도 달라서요. 도마를 고를 때 선택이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원목 도마를 고를 때 어떤 기준으로 고르면 좋을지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몇 년 동안 편백나무 도마를 썼는데요. 편백나무 도마가 장점도 많지만 습기에 약한 편이다 보니 금방 거뭇거뭇해지는 것이 신경이 쓰여서 몇 달 전에 습기에 강하고 단단한 재질의 원목 도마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바로 레드오크인데요. 현재 레드오크 도마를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 선물을 할 도마 역시 같은 레드오크로 사려고 하다가 메이플이라는 도마를 알게 되어 지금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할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 도마는 레드오크인데요. 설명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요 이 빗살 무늬 들어가 있는 게 수관이라 그래서 나무의 숨구멍이 조금 더 넓어요.
예, 예. 예, 예.
저 메이플에 비해서.
아, 수관이 넓어요.
네, 수관이 넓어서 그렇죠.
예, 구, 구멍 같은 거.
나무의 구멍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틈, 틈. 예, 예.
예, 여기 단면을 보시면 더 잘 보이실 거고, 얘는 그 수관이 넓어서 어, 뭐 수분 침투라든가 음식물이 들어갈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죠.
예, 예.
네,
음식물 같은 게 혹시나 끼면 잘 안 빠질 가능성도 있고.
그렇죠. 네.
예, 예.
얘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수관이 거의 눈에 보이지가 않아서, 네, 하드 메이플 중에서도 spalted 무늬가 들어가 있는 조금 특이한 나무예요.
예, 메이플. 아, 이거를 오일 마감을 안 하면 어떤, 어떻게 되나요? 오일 마감을 안 하면?
오일 마감을 안 하면 나무 속에 수분이 침투가 많이 되겠죠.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나무 자체가 원래, 원래 수분에 좀 약해서 휘어지거나 갈라지거나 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휘어지거나 갈라짐.
그래서, 네, 그래서 오일 마감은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아,
안 하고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네, 저는 오일 마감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리고 오일 자체도 저는 제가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안전성 이런 여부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 도마가 이거 지금 칼도마로 쓰기에는 이거는 좀 그렇죠.
사용을 하셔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크기가 좀 칼질하기에는, 네, 뭐 이렇게 썰었을 때 도마에서 벗어날 수 있을 정도 크기밖에 안 되니까 좀 칼질하는 데는 좀 더 넓은 도마.
예. 작죠. 예. 예.
예, 그렇죠.
아, 이거 이제 좀 무슨 빵 같은 거 예쁘게 만들어서 플레이팅하고.
네, 네, 네. 빵이나 반찬 요렇게 몇 가지 올려놓고 이렇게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면 뭐 접시 대신 사용하셔도 되고요.
예, 예, 예. 아, 예, 예. 이거는 무슨 나무예요?
국물이 없는 반찬들. 얘는 월넛입니다.
월넛.
호두나무고요.
예, 예.
북미산 호두나무예요.
예, 예, 예.
네.
이것도 레드 오크. 이거랑 같은 거 단, 단단하고 저기 습기에 강한 나무고요.
네, 얘도 레드 오크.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 와인 만드는 통, 와인통이 같은 오크 계열의 나무로 만들거든요.
예.
그래서 그 탄닌 성분이 나와서 사실 와인 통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 또 탄닌 성분뿐만이 아니라 습기에 가장 강하기 때문에 뒤틀리거나 갈라지거나 하는 게 가장 적어요.
예, 예. 예, 예.
이 나무는.
아, 아.
다른 나무에 비해서. 네.
네네네.
이 나무가 꼭 그렇게 강하다는 건 아닌데 다른 나무에 비해서 그런 변형이 좀 적은 나무예요.
예, 예, 예. 예, 칼집이 덜 나고, 예.
네, 맞습니다.
이거는, 이런 거는 또 어떤, 다 walnut인가요? 여기 있는 거는?
네, 이 뒤에 세 개는 walnut이고요.
예, 예, 예.
얘는 호두나무.
이거는 좀 나무가 무르기는 단단한 정도는 어떤가요?
어, 레드오크랑 조금 비슷해요. 비슷한데 나무 색감 자체가 어두워서 칼질을 했을 때 칼집이 다른 나무에 비해서 더 잘 보이, 예.
예, 예. 예, 예. 예. 잘 보이고,
그렇다고 나무 깊이 파고드는 건 아닌데 겉에 표면에 보이는 칼집이 조금 더 잘 보일 수는 있어요.
예, 예. 아, 예, 예.
다른 나무에 비해서. 네, 색깔이 어두워서.
예. 여기 지금 캄포도 있나요?
캄포도 있기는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저는 캄포는 주문이 들어와야 제작을 하고 있고요.
예. 아, 예. 이게 캄포 재질이에요?
예, 요거 캄포 나무입니다.
좀 나무 중에서도 좀 약간 무른.
그렇죠. 하드우드 쪽에 속하기는 하는데 하드우드 중에서는 약간 좀 무른 나무예요.
예, 예. 무른 나무.
그래서 칼질을 좀 많이 했을 경우에 레드오크나 아니면 메이플은 겉에만 칼집이 나는데 얘는 약간 파이는, 네, 그런 경향이 조금 있어요.
예, 예. 예. 아, 아, 파이는 경향이 있고.
네. 근데 사실 이거
예. 이것도 습기에는 좀 강한 편인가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예, 예.
네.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
예, 예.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네. 얘는 조금 시원한 향이 납니다. 나무 자체에서.
아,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예. 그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나무라 그러면은 이 중에서는 지금 이 캄포가 제일 그런가, 제일 가벼워서요.
제일 가볍죠? 네.
나무도 가볍고, 아, 손목에 무리도 덜 가고, 예.
다른 나무에 비해서 제일 가볍죠. 네.
요게 아까 메이플이라고 하셨죠?
메이플.
이게 메이플. 저 지금, 아, 근데 많이 다르네요.
보시면 얘도 메이플이에요. 같은 메이플인데, 네, 얘는 이제 spalted가 들어가서 이게, 네, 좀 비싼 것도 비싼 거지만 이런 나무 찾아보기가 쉽지는 않아요, 시중에서.
나뭇결이. 예, 예. 더 비싸요? 예, 예. 예, 예.
네.
아, 이거, 이거 가져가야 되겠는데요. 저 사진으로 봤을 때는 고민을 했었는데. <laughs>
예뻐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되게 좋아하세요.
네네.
네.
아, 예.
그래서 펜 만드시는 분들은 이런 무늬 살려서 펜도 만드시고요.
뭐를 만든다고요?
펜, wooden pen.
펜? 펜이 있어요?
네, 펜.
아, 펜. 아, 손에 쥐고 쓰는 거.
네네네. 네네네.
아, 예, 예, 예.
그거 만드시는 분들한테 제일 좋은 나무 중에 하나예요.
예, 예, 예. 예.
도마를 고를 때는 뭐를 좀 집중적으로 이렇게 선, 저기 고려를 해서 고르는 게 좋아요?
어, 개인 취향이에요.
취향이요. 예.
네, 개인 취향이라서 제가 이거는 뭐가 정답이다라고 말씀은 못 드리고요.
예, 예.
어, 어떤 음식을 주로 하느냐에 따라서 도마가 좀 선택이 갈릴 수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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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칼질을 많이 한다 그러면은 이런, 이런 단단한 게
네, 아주 좋습니다. 칼질하기에는 가장, 네.
<laughs> 칼질을 많이 한다 그럴 때는.
대신에 나무가 단단하기 때문에 칼이 조금 빨리 무뎌지는 경우는 있어요.
예, 예. 아, 예, 예. 예.
대신에 좀 부드러운 나무로 쓰시면 칼질을 하면서 칼은 빨리 안 무뎌지는데 나무가 좀 많이 파이는 경우가 있고요.
예, 예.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그거는 호불호가 좀,
아, 이거 엔, 엔드그레인도 좀 잠깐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저희 집에서 가장 비싼 나무고요.
네네.
<laughs> 그거는 walnut하고 애쉬라는 나무를 이렇게 단면으로 잘라서 붙인 도마예요.
예, 예. 예, 예. 예.
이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나?
예, 예. 지금 사실은 가격을 생각하면은 좀 비싸서 그런데 제가 진짜 상당히 갖고 싶은 도마거든요, 이게.
근데 이걸 가성비로 따지면 얘가 훨씬 좋아요.
예. 예. 훨씬 좋아요. 더 이렇게, 예, 예.
네, 뭐 두 배, 두 배 차이는 나지만 두 배 이상의, 예, 네, 그렇죠.
그만큼 오래 쓸 수 있고, 예.
오래 쓰기도 하고,
아, 이거는 좀 손목의 부담이 이런 거에 비하면 좀 적나요? 더 손목의 부담 이런 거는?
음, 무게는 훨씬 많이 나가는데요.
예, 예, 예.
무게는 훨씬 많이 나가는데 칼질을 했을 때 얘는 나무, 나무의 섬유질이, 잠시만요.
예. 예.
얘는 나무의 섬유질이 옆으로 누워 있어서 칼질을 했을 때 섬유질이 끊기는, 그래서 예, 섬유질이 끊겨요.
네네. 예. 예, 예. 섬유질이 끊겨요. 예. 예.
나무 섬유질이 이렇게 누워 있는데 여기다 대고 칼질을 하니까 이게 섬유질이 끊기면 가시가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장시간 사용을 하면.
예, 예.
네. 근데 얘는 나무의 섬유질이 이렇게 해서 나무를 붙여서 집성을 한 거기 때문에 섬유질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칼질을 하니까 섬유질이 끊기거나 하는 건 없어요.
네네. 네네.
나무가 자연적으로 좀 복원을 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예.
칼질을 해서 칼이, 칼이 들어갔으면은 벌어지잖아요.
예, 예.
이게 다시 이렇게 오므라드는, 자연적으로 좀, 그래서 칼이 깊이 안 들어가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일단 예쁘잖아요.
예, 예쁘죠.
<laughs> 일단 예뻐요.
<laughs> 예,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이게.
예. 네.
그러면 지금 우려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집성이잖아요. 나무를 다 단면 단면 잘라서 이렇게 붙여, 붙이다 보니까 여기 접착제가 쓰이는데 그 접착제는 저기 어떤, 예, 예.
네, 네. 네네네. 접착제는 이거 우리나라에서는 생산이 안 되고요.
예, 예.
미국에서 에프디에이 승인받은 친환경 접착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친환경 접착제요.
네.
예.
그래서 이런 도마에 사용하는 접착제고요.
예, 예.
네. 갈라, 이 집성한 부위가 갈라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아, 갈라지진 않고.
나무가 깨지면 깨졌지 집성한 부위는 절대 갈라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아, 친환경이고, 예, 또, 오래, 이런 거에 비하면, 이런 도마에 비하면 훨씬 오래 쓸 수 있고, 네.
네. 그렇죠. 오래 더 그렇습니다.
아, 욕심은 생기는데 당장 사기에는 좀 가격이 좀 부담스럽고. <laughs>
이런, 이런 도마는 앞뒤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예, 예. 예, 앞뒤로 사용 가능하고, 예.
네네네. 반면에 이 도마는 한쪽 면밖에 사용을 못합니다.
예. 아, 한쪽밖에 사용을 또 못 하나요?
네, 얘는 이제 도마발이 달려 있어요.
예, 예.
있고요. 이 도마발은 도마를 사용할 때 미끌리지 말라고.
미끌리지 말라고. 예, 예.
네, 이런 거는 그냥 바닥에 놓고 쓰면 미끌리니까 미끌리지 말라고 한쪽 면만 사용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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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이거는 잘, 잘 미끌리나 봐요. 이 도마는 요런 거에 비하면.
어, 아무래도 이제 집성을 한 거고, 어, 단면으로 집성을 한 거기 때문에 다른 도마에 비해서 약간 틀어지거나 하는 거는 조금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일반 이런 도마는 틀어지면 달그락달그락 거리는데 얘는 이제 도마가 발이 있으니까 달그락거리는 거는 없어요.
아. 네네네, 맞아요. 예, 예. 아, 달그락거리진 않고요.
그래서 예, 달그락거리면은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틀어져 버리니까는 밀리거나 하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서 오히려 더 사용하시는데, 장시간 사용하시는 데는 훨씬 좋죠.
예, 예, 예. 아, 사용 더 편하고.
엔드그레인이고 그 이상민이 티비에 나와서 요 도마를 한번 가지고 나와가지고 유명해진 도마예요.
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그 개그맨 옥동자, 예, 예.
옥동자, 네, 네, 네.
그분도 이거 쓰시는 거 제가 봤는데, 예.
네, 네. 그분도 직접 만드시고.
예. 이거 나뭇결은 여기 상당히 이게 무늬가 이쁘잖아요.
네. 네.
쓰다 보면은 이게 또 뭐 좀 흐려진다거나 그러진 않나요?
어, 그런 건 없습니다.
칼집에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예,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판매하는 도마는 칼집이 많이 나거나 그랬을 경우에 저한테 다시 가져오시면 다시 제 연마를 해드려요.
아, 네. 예, 예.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애프터 서비스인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네. <laughs> 도마를 이렇게 직접 제작하게 이렇게 되신,
네. 저는 도마를 만들기 시작한 거는 저희 아들 때문에 만들기 시작을 했고요.
예, 예.
저희 아들이 아직 어린데 이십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그 나이가 어느 정도 차서 아이를 낳다 보니까 뭐 물론 다른 부모들도 아이가 소중하겠지만 더 소중함을 느꼈고요.
네네. 예. 예. 예, 예, 예.
아이에게 그 이유식 도마를 한번 만들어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에 처음 도마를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예, 대단하신 아, 아버님이세요.
네. <laughs>
<laughs> 아이에 대한 아빠의 그 관심과 사랑으로 이런 좋은 도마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주문을 하면은 대체적으로 재고가 없는 것들은 한 얼마 정도 걸려야지 제작이 이제 되, 되죠?
최소, 최소한 오 일에서 길게는 이 주까지는 잡아주셔야 예, 넉넉하게 제작이 됩니다.
네네. 예, 예, 예. 예, 예.
제가 나무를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 또 없는 것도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것들은 한 사, 오 일 정도면 제작이 되고요.
네. 예, 예. 네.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나무가 없는 것들은 저도 나무를 공수해야 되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예. 네. 네.
혹시 필요하세요?
포장 뭐 특별히 해주시나요?
하기는 하는데 바로 가서 사용하실 거면 뭐 굳이 꼭 포장 <laughs> 예.
예, 예. 예. 바로 사용할 건 아니고 저희 강원도에 또 보내야 되기 때문에 예, 예.
강원도에요? 포장해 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이거는 왁스고요.
예, 왁스요.
네, 천연 재료로 만든 왁스고요. 제가 직접 개발을 해서 현재 인터넷도 판매를 하고 있는 도마 관리 전용 왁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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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호-, 특허는 아직 안 냈고요.
이거 특허를 내셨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예, 예.
네, 그 인증기관에서 인증까지는 받았습니다.
예, 예.
예, 뭐 호두오일도 들어가고 호호바 오일도 들어가고, 어, 비즈, 네, 그다음에 홍화씨 오일, 카나우바 왁스, 칸데릴라 왁스, 비즈왁스, 송진.
아, 예, 예. 예. 네네. 호두 오일, 호호바 오일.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요거,
이거를 가져가서 이제 언제 발라주면 되나요?
음, 도마에 윤기가 없을 때, 네, 윤기가 떨어지면,
도마 윤기가 없을 때요? 그러면은 그게 한, 한 삼, 사 개월 정도 되면 윤기 없, 없어지는 것 같던데요. 쓰다 보면.
네, 맞습니다. 그 정도 되면 일, 사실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예, 꾸준히 발라주시면 더 오래 사용하실 수 있죠.
예. 아, 계속 꾸준히 코팅을. 아, 예.
네. 칼집 무시하시고 그냥 그 위에 바로 바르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식품이랑 식품 첨가물로 제조를 했기 때문에 이게 인체는 무해하니까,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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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해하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주기적으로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